양은의 소송 이야기 거의 끝나가죠?
네.
네. 합의, 예, 합의 이제 거의 막바지에 와 있는데, 어, 양은의 소송 이야기 이를 한번 찍어야 되지 않을까?
끝나갔는데 아직 합의는 안 됐습니다. 네. 네. 제가 또 이렇게 좀 의뢰를 이렇게 마- 좀 이렇게 문의를 해봤죠.
네. 네, 네.
그 영등포에 있는 토지의 옆집이 먼저 지었더라고요.
네.
옛날에, 예전에.
네. 네.
예. 그래서 건물이 아, 보니까 한 일 점 오 평 정도?
음, 음.
예. 그게 좀 넘어왔더라고요.
맞습니다. 지금 구입한 토지, 그 바로 인접한 옆에, 아, 토지 건물주가 이제 건물 지으면서, 어, 우리 땅을 지금 조금 침범했다.
예. 예. 음. 음.
이런 뜻이잖아요.
예. 아, 잘못 얘기했습니다. 일 점 오 제곱미터.
음, 음, 네네.
반평. 반평이 넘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그, 그만큼 이제 넘어온 부분을 좀, 어, 법적으로 해결해야 되지 않느냐.
예.
아, 소송으로.
음. 예.
어, 대화를 이제 해야 되겠습니다만, 보통 대화가 잘 안 되거든요, 이런 경우가.
음. 그렇죠.
예, 예, 그냥 뭐, 미안하다. 네가 좀 참아라. 그냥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게 말을 하겠죠.
그러니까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권리구제를 받으려 그러면 이제 소송을 해야 되는데, 그 어떤 소송을 이제 하게 될지, 또 그 소송에 따른 쟁점은 또 뭐가 될지, 이런 부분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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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변호사님도 이런 거 문의가 많이 올 것 같아요. 아, 아, 또 지방은 또 그 옛날 때도 해- 지었던 게 많기 때문에, 예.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예, 그게 이제 측량을 꼼꼼히 안 하고 대충 짓는, 대충 짓다 보니까 그 이제 지금 이제 경계 분쟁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어. 음.
어, 경계를 두고 경계에서 뭐 넘어왔느냐 아니냐, 또 뭐 몇 센치를 제대로 띄웠느냐, 이런 분쟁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어, 이제 일원의 소송인데, 어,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음. 네.
예. 음, 요 지도가 이제 좀 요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칠십사가 제 땅이고 칠십오가 이렇게 넘어온 땅이죠.
네. 네. 예. 그거 딱 이게 여기 네이버 지도인데, 네이버 지도상으로 봐도 약간 지적 경계선을 약간 넘어온, 그죠?
네. 네. 네.
예, 요 북쪽 부분이 약간 넘어왔네요.
네. 네.
예, 요런 식으로 이제 그 건물이, 어, 우리 토지를, 토지를 침범한, 아, 그런 경우가 되죠.
그렇죠. 영 점 오 평, 일 점 오 제곱미터.
네. 네, 네, 네.
네.
자, 요거 이제 제가 등기부 등본을 한번 떼봤는데요.
네.
음. 예, 일단 요 건축물 대장을 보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음.
음. 이게 지금 건축물 대장상으로, 어, 이게 몇 년도 지었나요?
음.
구십삼 년도? 그죠? 구십삼 년도 보존 등기가 나왔죠?
네.
예. 구십삼 년도 보존 등기가 났고, 어, 이모 씨가 소유자로 되어 있으시죠?
음. 그렇네요. 네.
예. 그리고 요, 어, 건축물, 건물 등기부 등본 또 보시면은, 어, 현재 보존 등기가 어, 구십삼 년이죠.
건물 등기. 어. 네, 맞네요.
어, 구십삼 년에 보존등기 났고, 그렇죠.
처음에.
예, 보존등기가 구십삼 년에 난, 그러니까 구십삼 년에 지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구십삼 년에 지었고, 땅 등기부를 한번 볼게요.
네.
토지 등기부. 네.
지은 지 좀 오래된 겁니다.
네. 히스토리를 조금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분이 팔십팔 년에 이제 소유권 취득하고 구십삼 년에 신축하고, 어, 이렇게 된 구조죠.
어, 팔십팔 년에 매매했네요. 구십삼 년에 신축하고. 예. 음,
근데 이제 그게 뭐 땅 그 팔십팔 년에 살 때 구건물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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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어쨌든 팔십팔 년에 땅을 샀고, 그 다음에 구십삼 년에 새 건물을 지었다.
어, 구십삼 년에. 음,
근데 그게 이제 구건물을 헐고 지었냐 아니면 나대지상에 지었냐, 그건 지금 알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아, 근데 이제 뭐 그 부분은 이 사건 쟁점하고는 좀 관련은 없으니까, 자, 이제 요런 이제 권리, 요런 사실관계 하에서 이제, 어, 우리가 분쟁을, 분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요걸 좀 살펴봐야 되는데, 네.
네. 음, 음. 근데 변호사님, 변호사님도 처음에 얘기했지만 그 시효 취득이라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네. 네.
예, 그게 이십 년 동안 평온 공연하게 그 점유하고 있으면 갖고 올 수 있는 권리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원래 그게 접촉이 됐다가 저는 이게 필요 없다고 괜찮다고 말씀하신 것 같아가지고.
음. 네, 네, 네. 일단 요건 이제 그 시효취득을 이야기하기 앞서서 왜 시효취득이 문제가 되느냐라고 하는 이론 구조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예, 내 땅 위에 남의 건물이 이렇게, 어, 뭐, 나, 나로부터 내, 내 토지상에 뭐 임대차를 한다든지 또 뭐 사용대차를 한다든지 하는 그런 계약관계 없이 무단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 이런 상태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그거는 철거해야 될 권리구조 아닙니까?
예. 음, 그러니까요. 그걸, 음, 음, 예. 그렇죠. 그렇죠. 내 땅에 그 건물이 들어와 있으면 나가.
어. 그렇죠. 소유권, 소유권 방해 배제 청구권에 따라서 철거 청구를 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음, 음,
자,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철거가 돼야 될 건물인데, 그럼 상대방은 뭐 꼼짝없이 그냥 철거를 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이제 상대방의 항변으로서, 어, 피고의 항변으로서 등장할 수 있는 부분이 시효취득입니다.
음, 음, 음,
아, 자, 시효취득은 자, 내가 넘어간 걸 마-, 막고 원래는 철거해야 되지만, 어, 이걸 모르고 내 땅인 줄 알고 건물을 지어서 땅을 점유했기 때문에 그 부분만큼 이제 그 기간이 이십 년이 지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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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점유취득시효로서 시효취득이 가능하다.
음, 어,
요런 이제 항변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구십삼 년도에 땅을, 아, 건물을 지었다라고 하면은 이천삼 년, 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삼십 년 이상이 되지 않습니까?
음, 이천십삼. 예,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이게 이제, 어, 이십 년 그 점유취득시효 요건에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소송하면.
그렇죠. 상대방이 이제 항변하면 오히려 이제 그 소송에서 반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오히려 네가 땅을 내놔라.
음,
잘라서 나한테 달라.
이런, 그렇죠.
아, 시간이 지났으니까, 이십 년이 훨씬 지났으니까.
이런 이제 지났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렇게 지금 아까 지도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경계를 살짝 슬라이스처럼 살짝 넘어간 그런 경우는 보통은 이제 그 내 땅인 줄 알고 잘못 넘어갔, 잘못 건축했다.
음, 음, 음.
내 땅인 줄 알고 잘 모르고 넘어갔다라고 하는 그런 인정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어, 조그마니까, 어,
면적이 그렇게 넓지 않다면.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상대방 주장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어, 그럴듯할 수가 있는데, 어, 점유취득시효 요건으로서 그럴듯할 수가 있는데, 어, 제가 어, 문제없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게 이제 그 시효취득의 대상자가 음.
음, 네,
원래는 그 우리 양이사의 양은 씨의 전 소유자였잖아요.
음, 네.
이십 년 딱 되던 그분이 이십, 구십삼 년도에 지었으니까 이천십삼 년 당시에 소유자가 어, 사-, 어, 그 사람한테 청구할 수 있는 권리예요.
이천십삼 년 그분이었죠. 송, 송모 씨였죠.
원래. 어, 그런 상태에서 소유권자가 바뀌었다라고 하면, 예, 양은 씨한테 넘어왔다라고 하면 양은 씨한테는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저한테 넘어왔잖아요.
아, 그게 이제 어떤 시효취득에 따른, 어, 이전 등기 청구의 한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 음, 음. 아, 그러면 제가 소유권 넘어오고 또 이십 년이 지나면 청구할 수 있는 거네요.
예. 뭐 그런 논리가 나오죠. 예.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취-, 취득한 지가 한 이 년 정도 남짓밖에 안 됐잖아요.
네.
어, 그런데, 어, 우리 양은 씨한테는, 어, 시효취득을 주장할 수 있는 근거, 어, 이런 부분이 논리 나오진 않습니다.
음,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지금 판례가 어쨌든 그 제삼자, 시효취득 이후에 제삼자에 대해서는 대항할 수 없고, 또 그런 시효취득 제삼자에 대한 그 이십 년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시효 기산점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음.
예, 구십삼 년도부터, 어, 원래는 카운팅을 해서 이십 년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거를 기산점 자체를 예를 들어서 뭐, 어, 이천 뭐 그 한참 뒤로, 뒤로부터 기산점을 해가지고 이십 년, 양은 씨가 지금, 지금 만약에 이십삼 년이라 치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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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십삼 년, 어, 팔월 현 시점에서, 어, 이십 년 도달한다 이렇게 논리를 맞추려 그러면 이천삼 년 팔월부터 내가 카운팅을 하게 되면 딱 이십 년이 되잖아요.
예. 네, 그렇죠.
어, 그런 식의 이제 점유 기산점을 조작하는 부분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어,
다른 이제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는 원래는 가능하거든요. 소유자가 안 바뀌었을 때는 예를 들면 전 소유자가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이제 카운팅을 언제부터 하든 상관이 없는데, 소유자가 바뀐 사람한테는 그 카운팅 시점을 마음대로 바꾸게 되면, 우리가 기산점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기산점을 바꾸게 되면은, 어, 그 법리가 엉클어져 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언제든 카운팅하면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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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뭐 아무 데나 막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렇죠. 어, 제삼 취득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그 부분을 그 거스르게 되기 때문에 어, 그건 허용하지 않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논리에 따라서 아마 상대방이 시효취득 항변을 하더라도 어, 우리로서는 방어할 수 있는 어, 상대방의 질, 어, 그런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음. 질 가능성, 어, 어,
예.
음. 아, 이거, 아, 조금 모르겠어요. 기- 이거를 아시려나?
음, 네.
말하면 다 아시려나요, 지금요? 다 이해하셨을까요, 이걸?
어, 뭐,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 잘 모르고요. 어, 사실은 이제 소장을 받고, 그, 우리가 법률사무소에 상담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유리하고 어떤 부분이 불리하다, 이런 부분을 조금 더 그 정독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예, 모르시, 음, 음, 음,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이게, 어, 법리가 좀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냥 이십 년 점유하면 남의 땅도 가져올 수 있다. 요 정도 선에서만 그냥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있다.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이런 비일비재하겠어요. 이런 일들이 옛날 때 진 건물들은 뭐 조금씩 넘어가고 좀 들어주고 서로가 이웃 사촌 좋다가 하는 게 뭐예요?
네,
그냥 벽도 약간 밀렸다가 뭐 그런 것도 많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예전에는 조금 넘어가더라도 그냥 에이, 그냥 그대로 있다가 다음에 철거할 때까지만 있고 그 철거하면 내 땅 돌려줘.
음, 음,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이심전심으로 잘 통했는데 어, 요즘은 어, 그 철거할 때까지 기다려주지도 않을 뿐더러 또 어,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도 이제 그냥 건물 철거하기가 어렵죠.
음. 그렇죠. 이웃 사촌. 음. 그렇죠.
어, 생 건물을 그냥 자르려 그러면 어렵잖아요.
어유, 어유, 그렇죠.
그러니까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효취득이라고 하는 그 부분으로 재판으로서 많이 대응하는, 어, 나도 내가 모르고 이십 년 이상 어, 여기 점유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너 땅을 가져가야겠다.
어, 음, 내 거다.
이런 식으로 또 되려 반박할 수 있는.
음. 어, 아, 좋은 일 하려다가 뺏, 뺏기겠네요, 땅을. 그러니까, 어, 좀 더 써, 뭘, 그래.
그렇죠.
이러다가 지냈다가 갑자기 소송 들어와가지고 가져간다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음, 맞습니다.
예,
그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남의 땅을 넘어갔기 때문에 그 땅을 그냥 그 나중에 적당한 시점에 아, 피해가 거의 없다 그러면 반환하는 그런 정도로 합의하는 게 가장 좋은데 그게 이제 뭐 내 땅에 왜 넘어왔어?
음, 음, 음,
그러면 너 건물 철거해야 되는데 건물 철거 안 하려 그러면 나한테 보상을 많이 해줘. 이런 식의 이제 요구가 나가게 되고 그렇죠.
음, 아, 돈을 요구하면,
그런 요구를 이제 응하기 힘드니까 소송을 하게 되고 그 소송 과정에서 또 시효취득 항변이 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감정이 악화되는 거죠.
음, 어, 크, 완전 이제 등 돌리겠네요.
등 돌리게 되는 거죠. 예, 예.
아, 하여튼, 예.
이 과정, 음, 음, 이것도 좀 원만하게 좀 마무리 잘 됐으면 좋겠는데, 예, 어쨌든 소송은 불가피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요.
일단, 네, 네, 네,
예, 말로는 안 통할 것 같고, 조금 이렇게 내보여야지 거기서도 이제 뭐 협의가 될 것 같으니까, 아마 지금 협의, 이제 지금 이제 저희 건물하고 이제 협의 중이니까 합의가 잘 되고, 이걸 잘, 잘 이제 좀 인테리어 했을 때 이제 소송을 들어가는 게 어떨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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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이게 길게 이제 소송 이야기로 이어질지 그거는 미지수긴 한데요.
네, 예.
만약에 뭐 소송을 하게 된다면 이것도 계속 좀 공개를 하실 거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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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